So hard to get to where I am today, and I'm not about to risk it on a supplement that I don't trust, so I choose USANA.
So what are you afraid of? Those feelings are made up. Get in the game, your moment of fame, show them what you made of.
오늘 누가 나올까?
For anyone asking who is the best, we putting our hands up. Why do I take USANA? Because USANA's the best.
I know it's clean, I know it's safe. I can't chance my career and my reputation on a product that I don't trust.
That's also a reason why you have so many athletes on USANA.
We know what it takes to be reaching the top. Coming to stop, my town, my crown. We know what it takes to be reaching the top.
I trust USANA because
I trust USANA. I trust USANA.
Trust. Trust.
I trust USANA because it's safe, it makes me feel good.
I don't have to worry about what I'm taking.
I know that I'm getting everything I need.
It's about the products.
유사나 코리아 홍보 스포츠 마케팅 담당자 전민영 차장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즐겁게 무대 즐기셨나요? 자, 즐거운 무대에 이어서 저도 또 깜짝 놀랄만한 소식도 많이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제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사나 코리아에서 홍보와 스포츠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전민영입니다. 자, 앞선 영상에서 보셨듯 정말 많은 종목의 다양한 선수들이 유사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유사나를 선택을 했을까요? 왜 이 선수들은 유사나를 믿고 유사나 제품을 선택을 해서 섭취를 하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 선수들이 유사나를 믿는 이유와 그리고 어떤 선수들이 유사나 스포츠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유사나 스포츠 선수들은 앞에 보이는 것처럼 현재는 4,500명이 넘는 선수들이 유사나 스포츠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이 획득한 메달의 개수는 2,449개, 그리고 세계 챔피언과 같은 타이틀도 454개나 획득을 하였죠. 자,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이와 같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제품에 대한 효과와 믿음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선수들은 유사나를 왜 선택했을까요? 제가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부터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들도 무엇을 먹고 그리고 어떤 제품을 섭취를 할 때, 아, 이게 과연 나한테 도움이 될까 하고 많은 고민을 하고 섭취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건강은 언제나 우리의 주 관심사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스포츠 선수들은 어떨까요?
1분 1초, 심지어 100분의 1초까지 경쟁을 하는 이 선수들은 평소 자신이 먹는 것이 바로 경기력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더 많은 고민을 하고 제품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선수들이 고민 끝에 선택한 제품이 바로 앞에 보이는 이 유사나 뉴트리션, 유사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선수들이 유사나를 믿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뛰어난 효과를 제공하는 것은 당연하죠. 거기에 더해서 선수들에게 있어 중요한 클린 스포츠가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중 하나인 바로 NSF 인증 제도인데요. 이 NSF 인증 제도는 실제로 미국 메이저리그나 아이스하키 리그 등에서 선수들이 제품을 선택할 때 NSF 인증을 받은 제품만 섭취하라고 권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계 도핑 방지기구 와다가 선정한 금지 약물 테스트를 모두 통과하여 선수들로 하여금 도핑으로부터의 안전함을 제공해주고 있죠. 다음은 Informed Choice 인증입니다. Informed Choice는 제품 실험, 의약품 테스트 분석, 그리고 오염 단계 조사를 기본으로 nutrition 제품의 인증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Informed Choice에서 유사나 제품을 실험, 테스트, 분석해본 결과 유사나 제품에는 금지 약물이 들어있지 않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죠. 이와 같은 인증 때문에 선수들이 보다 제품을 안전하게 믿고 섭취할 수 있는 겁니다. 그 결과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선수들이 가장 선호하는 nutrition 제품이 되었죠. 유사나 제품을 선호하는 선수들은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선수들을 한 명씩 만나볼까 합니다. 먼저 프로야구에서 가장 인기 구단이라고 불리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유사나는 한화 이글스의 4년 연속 공식 nutrition 후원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은 한화 이글스의 많은 선수들이 제품을 꾸준하게 섭취를 하다 보니 몸에 좋다라는 것이 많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의 일상처럼 제품을 섭취하는 게 루틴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유사나는 매년 봄 한화 이글스와 함께 유사나 브랜드 데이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 데이는 약 12,000여 명의 관중들에게 하루 종일 유사나가 이런 회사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지금은 이 유사나 브랜드 데이를 다른 회사에서도 굉장히 많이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벤치마킹을 하는데요. 왜 그러냐? 저희가 그만큼 다채로운 이벤트를 준비하고 많은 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서도 많이 벤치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겨울 스포츠의 꽃이라고 불리는 프로농구입니다. 유사나는 한국 프로농구협회 KBL 10개 구단과 그리고 서울 SK 나이츠의 공식 nutrition 후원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전국 10개 구장에서 유사나로 브랜딩이 된 A보드도 찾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후원을 시작해서일까요? 요즘 농구의 인기가 점점 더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작년 12월에도 저희는 서울 SK 나이츠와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약 7천여 명의 관중들과 재미있게 경기도 관람을 하고 그리고 실외, 실내에서 유사나 관련 이벤트도 진행을 하며 아주 또 뜻깊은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유사나 브랜드데이에 대해서 제 말과 앞에 보이는 사진으로만 설명을 드렸는데 이 브랜드데이의 현장감을 한번 느껴보시라고 제가 하이라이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브랜드데이를 한번 경험해 보시죠. 자, 어떠신가요? 현장 분위기가 이제 조금은 느껴지시나요? 자, 그리고 저도 그냥 넘어갈 수 없겠죠. 제 순서에 맞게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전국 10개 구장 어디를 가시더라도 농구 경기를 관람할 수 있는 농구 티켓을 선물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107번. 자, 하나 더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빨간색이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27번.
자, 경품은 추후에 등록 데스크에서 교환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다음 선수를 소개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유사나를 만나서 더 유명해진 선수입니다. 자, 바로 프로 야구의 이정후 선수입니다. 자, 이제는 너무나 유명한 선수가 됐죠. 자, 이정후 선수를 비롯한 그의 아버지 이종범, 그리고 SK 와이번즈의 박종훈, NC 다이노스의 박민우 선수 등 각 팀의 A급 선수들이 유사나 스포츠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프로야구 선수들은 144경기 굉장히 긴 시즌 동안 유사나 제품과 함께 체력적인 부담에서 이겨내고 있죠. 자, 다음 선수입니다. 올림픽 효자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동계 스포츠 선수들입니다. 아이스댄싱의 임유라 선수를 비롯하여 그리고 명실상부 스케이트 종목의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이상화, 황대헌, 우리나라 설상 종목에서 우리에게 최초로 메달을 선물해준 스노보드의 이상호 선수까지 다양한 동계 종목의 선수들이 유사나와 함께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화 선수와 스케이트 선수들은 메달을 처음 획득하기 전부터 유사나 제품을 섭취를 하고 있었는데요. 메달리스트들이 이렇게 오랜 기간 제품을 섭취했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제품의 효과가 정말 좋다라고 말해주는 것과 동일합니다. 자, 다음 선수는 하계 종목의 유도 선수들입니다. 유도 선수들은 정말 제품을 좋아하는 선수들인데요. 자, 왜냐하면 유도는 새벽 훈련, 오전 훈련, 오후 훈련, 그리고 심지어 저녁까지 훈련을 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4번 훈련을 하면 체력이 어떻죠? 바닥이 나겠죠? 이렇게 바닥이 날 때마다 유사나 제품을 전후로 섭취를 해주면 자신의 체력이 회복이 되는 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간혹 진천 선수촌을 방문을 해서 유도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도 운동을 열심히 하는 편이지만 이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피땀을 흘려가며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자, 이 선수들이 현재 도쿄올림픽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보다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준다면 저희에게 아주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도쿄올림픽을 준비하고 있는 다른 종목의 선수들입니다. 먼저 아름다움을 강조하며 에너지를 끊임없이 발휘해야 하는 리듬 체조의 김채은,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주먹을 날려야 하는 복싱의 오현진, 그리고 폭발적인 에너지와 지속적인 에너지를 같이 발산해줘야 하는 사이클의 민경호 선수까지 각자의 종목에서 유사나와 함께 자신들의 성과를 나타내고 있죠. 자, 이런 선수들을 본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유사나 제품은 정말 성별 그리고 종목에 관계없이 많은 선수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유사나 스포츠 선수는 여기에서 그치지가 않습니다. 미래의 꿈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유소년 팀에게도 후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그 주인공들은 고양FC 선수들입니다. 고양FC 선수들은 운동도 그리고 공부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선수들로 잘 알려져 있는데 아무래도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그만큼 영양 섭취가 더 중요하겠죠. 자, 그럴 때마다 간식으로 이 친구들은 뉴트리미를 한 잔씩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맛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영양소도 풍부해서 선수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지금까지 프로 야구, 프로 농구, 그리고 동계, 하계, 유소년 팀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또 하나의 깜짝 놀랄 만한 후원 소식을 발표를 하고자 합니다. 자, 과연 어떤 팀이 2020년부터 유사나와 함께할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남대 성남의 개막전 출발합니다.
자, 2020년 저희와 새롭게 함께할 팀은 바로 프로축구 성남FC 팀입니다. 유사나는 성남FC의 공식 nutrition 후원사로 활동을 할 예정이고 성남FC도 유사나와의 협업을 통해 제품의 효과를 널리 퍼뜨리고 또 뛰어난 경기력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리고 성남FC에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저희가 nutrition 협업을 함과 동시에 성남FC의 감독이 새롭게 취임을 하였습니다. 자, 아마 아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2002년 월드컵 4강의 주역인 김남일 선수가 이제는 성남FC의 감독으로 취임을 하였습니다. 유사나가 nutrition 제품을 이제 후원을 해주고 김남일 감독이 리더십으로 성남FC를 이끌어간다면 성남FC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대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프로 축구를 후원함으로써 유사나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nutrition 회사가 되었습니다. 자, 어떤 회사냐? 유사나는 프로 야구, 그리고 프로 농구, 프로 축구, 대한민국에서 3대 프로 스포츠라고 불리는 이 스포츠의 모든 종목의 공식 nutrition 후원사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요. 간혹 선수들을 개인적으로 후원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유사나처럼 이렇게 구단이나 팀, 선수들의 공식 nutrition 후원사가 된 것은 대한민국에서 유사나가 최초이고 그리고 유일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굉장히 큰 자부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구단이나 팀, 선수들뿐만 아니라 앞서 보여드렸던 이 많은 선수들이 유사나 제품을 믿고 섭취하고 있다는 것은 선수들이 우리들에게 직간접적으로 유사나 제품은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정말 믿고 섭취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을 해주는 매우 긍정적인 소비자 경험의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믿고 섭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사나는 앞으로도 더 뛰어난 제품 개발을 통해서 이 선수들에게 유사나와 함께 용기를 가지고 그 용기를 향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최고가 되고 최고가 되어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기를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유사나와 함께 스포츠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이 선수들에게 우리가 더 큰 응원과 관심을 보내준다면 이 선수들도 우리에게 보다 좋은 성적으로 반드시 보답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 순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선수들에게 보내는 화이팅으로 한번 마무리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먼저 유사나를 선창을 하면은 모두 다 함께 화이팅! 하면서 선수들에게 응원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유사나!
화이팅!
감사합니다.